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몇 시즌째 계속되고 있죠. 뉴비 추천 아틀라스 패시브가 돌아왔습니다. 자, 매 시즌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조금씩 개선을 하고 있고요. 요번 뉴비 추천 아틀라스 패시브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한번 바로 시작해 볼게요. 하나 변경점을 말씀드리면 아틀라스 패시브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 하나는 지도, 고티어 지도를 수급하는 트리 하나랑 여러분이 파밍할 수 있는 파밍 트리 두 가지 드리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나중에 여러분들 좋은 파밍 나오면 그때 사용하도록 하세요. 어, 사실 일 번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잘 안 알려드려요. 왜냐하면 너무 빨리 티어가 올라가면 또 거기서 이제 막 내가 생각보다 너무 약하니까 폐사를 하고, 그러니까 내가 십사 티어를 찍었는데 팔 티어에서 파밍하라고 그러면 사실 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사실 너무 빠르게 올라가는 거는 좀 지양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도전적인 분이라면 이 첫 번째 트리도 사용하시고요. 도전적인 분이 아니라 좀 보수적으로 진행하겠다 하시면 그냥 이 번 트리로 쭉 가시면 됩니다. 자, 이건 바로 첫 번째, 어, 고tier에 빨리 진입하기 위한 트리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니코를 통해서 빠르게 강해지는 거죠. 어, 니코를 받아서 강해져서 조금 더 빠르게 진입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트리고, 당연히 준은 해야 돼요. 왜냐면 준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장막 옵션도 까고 그 다음에 장막 아이템도 얻을 수 있어서 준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보통은 이쪽을 찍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scouting report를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걸 빼버리고 이렇게 성소 노드를 두 개 줬습니다. 그래서 성소를 찍어서 좀 더 강해질 수 있게, 그래서 광산도 먹고 광산 아황산염 먹으면 세지고 성소 먹으면 세지니까 좀 더 빠르게 매핑을 끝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빗기 노드로 맵 티어를 올리는 노드고, 이 조그만 노드들이 맵을 수급하는 노드입니다. 그리고 이 키락은 뭐냐면 되게 중요한데요. 초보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 맵이 부족하면 이제 키락한테서 이제 지도를 구입, 구입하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막 구입하다 보면 이런 것도 샀잖아요. 근데 그럼 이제 더 이상 맵이 빌 때가 있단 말이에요, 초반에. 그럼 그때 이 키락 임무를 한번 깨잖아요. 그러고 나면 키락의 아이템이 리셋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원하는 지도 사고, 막 내가 안 깬 것들 보통 깰 거 아니에요. 이렇게 Alt 눌러가지고 내가 안 깬 부가 목표 안 깬 맵들을 깰 텐데, 그 다음 다 깼으면 또 여기서 키락 임무 하나 깨주고 반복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키락 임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쪽에는 또 다시 맵 티어 올리는 거고요. 이렇게 올라가서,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런 걸 너무 많이 찍지 말고 이렇게 쭉 올라와서 그냥 아황산염만 하나 찍어주고 이렇게 최대한 빨리 올라가 주세요. 그래서 요거 찍으면 스무 개 주거든요. 밑에 나머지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십사 티어 이상에서 이제 찍어서 올리는 건데, 사실 더 얻으면 이런 것까지 찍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보통 찍냐면 이게 그거예요. 이게 요거 쉐이퍼랑 엘더 가디언 지도 먹어서 메이븐이랑 우버엘더 빨리 잡으려고 사실 이게 그 사돌 speedrun tree에서 좀 변형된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사실 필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밑에는 이렇게 찍으면 맵 티어를 올리긴 좋다. 맵이 좀 안 나와? 그러면은 요거 찍으시면 됩니다. 이거 좀 더 넓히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 요, 요 동네 따, 작은 노드들 찍기 시작하시면 막 맵이 터져날 겁니다. 예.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까지는 찍지 마시고요. 나중에 모자랄 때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노드고요. 이 트리는 이제 사실 일 번 트리, 첫 번째 트리는 일반적인 좀 초보자 유저면 안 쓰셔도 되고요. 요걸 사용하시면 이제 적당히 파밍을 하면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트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에센스, 그 다음에 금고, 수확, 아까 말씀드린 키락 있고요. 그다음 빗기 노드로 좀 맵 티어 올려주고요. 그 다음 준 당연히 있어야겠죠. 근데 여기 이제 초보분들이니까 여기 있는 이걸 찍어서 준한테서 아이템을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준한테서 잡 아이템을 많이 봐서 그냥 땡으로 장막 옵션 좋은 아이템을 먹으려는 이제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확을 찍어서, 수확은 사실 초보분들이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강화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여기 있는 정복자 노드 찍어서 불로소득 가져가 줍니다. 이건 그냥 맵만 끼면은 더 추가로 나오는 거라서 웬만하면 찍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더 강해지면 이제 파괴적인 놀이, 메이븐 노드나 아니면은 이쪽에 있는 총주교 포식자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이걸 왜 꼭 선택해야 되냐면 어차피 지도에 들어갈 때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요 셋 중에 하나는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이 성소, 어, 이게 안 찍혀 있었네요. 이 성소 버프까지 얻을 수 있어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에 초반에는 너무 이렇게 무지성으로 막 찍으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락 타고 올라오셔서 얘 먼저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수확이랑 준을 먼저 찍으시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초반 아이템 수급에는. 수확 같은 경우는 생기가 모이면 푸르미 제작소로 가서, 마을에 있는 푸르미 제작소로 가서 이제 원하는 장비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생각보다 쓸만한 게 나와요. 물론 아무거나 막 돌리면 안 되겠지만 예를 들면은 투구에다가 공격을 넣으면 무조건 정확도가 붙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확정적인 방법도 있고 이런 식으로 활용해 줄 수 있고, 무엇보다 그냥 이 생기를 그냥 갖다 팔아도 돼요. 사실 귀찮으면 이것도 잘 팔리거든요. 그래서 뭐 뉴비든 고수든 다 추천합니다. 수확 같은 경우는. 하지만 뉴비 추천 아틀라스 패시브라서 여기 있는 사 티어 씨앗은 뺐습니다. 어 근데 또 뉴비들은 이렇게 에센스가 강화되면 너무 어려워하시거든요. 이거를 이제 고티어 올라가면 빨간 맵 가는 순간 에센스를 건들지도 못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제 단일딜 약한 분들은 요걸 빼시고요.
자, 이렇게 에센스 대신에 탐험 노드들 찍어줘서 음, 탐험까지 해주는 방식입니다. 탐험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주화를 판매하거나 사실 데닉이나 이제 로그가 좀 value가 초반에 높기 때문에 얘네를 좀 많이 돌려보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로그 같은 경우는 초반에 그 높은 티어의 옵션을 되게 잘 줘요. 그래서 막 대충 돌리다 보면은 뭐 속성 등급도 올려주고 옵션도 넣어주고 랜덤으로 돌리니까 뭐 이거 봐, 물리피해 백이십사 tier가 떴잖아요. 진짜 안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쓸만한 아이템을 되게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로그를 정말 추천합니다. 그래서 많이 해보시면 좋겠어요. 데닉도 마찬가지고요. 데닉은 조금 난해하긴 할 건데 어쨌든 익숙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일딜 좋으신 분은 에센스, 그 다음에 매핑 클리어가 좋으신 분은 로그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둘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자, 정리하자면 첫 번째, 맵 티어를 빨리 올리시려면 이 노드를 찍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다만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너무 티어가 빨리 올라서 오히려 힘들 수 있다, 인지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아틀라스 패시브를 바꿔서 아틀라스 패시브를 이 번으로 바꿔서 이제 파밍 패시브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파밍 패시브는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탐험을 찍거나, 아, 단일이 강하다면 탐험을 빼고 이렇게 에센스를 찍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틀라스 트리가 하나가 남죠. 요거는 여러분 재밌는 거 뭐 뜨면은 뭐 유튜브에 뭐가 올라오면 그거 해보시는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요거 세 개 다 채울 쯤에는 여러분이 아마 재화가 충분해서 요 아틀라스 패시브 뭐 하나 정도 초기화하는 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